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케이비피에스 배민경입니다.
평택시는 칠 일 진행된 브리핑에서 만호지구, 가곡지구, 원평 신궁지구 개발 계획을 발표하며 도시개발 사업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만호지구는 부족한 상업 및 물류 기능을 보완하기 위해 총 천사십육억 원을 투입해 개발을 추진합니다. 가곡지구는 평택 북부 지역의 주거 인프라 확충을 목표로 개발되며 육십만 제곱미터 규모로 조성될 예정입니다. 이번 브리핑에서 가장 주목받은 원평 신궁지구는 구십오만 육천 제곱미터 규모로 개발되며 육천백사십구 세대가 거주할 예정입니다. 박영철 평택시 도시주택국장은 신도시와 원도심이 조화를 이루는 균형 발전을 통해 더욱 살기 좋은 도시로 발전시켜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평택시는 보행 친화거리 조성, 군문교 확장 및 경관 개선, 하천변 휴식공간 조성 등을 통해 지역 활성화를 도모할 방침입니다. 케이비피에스 배민경입니다.